안녕하십니까. 김종상의 정치인문학입니다. 마스크. 우리 국민은 질병관리본부장 시킨 대로 KF80인지 94인지 그걸 써야 됩니까? 아니면 이해찬 민주당 대표 말처럼 3일씩 써도 됩니까? 전라북도 교육감 말처럼 그럼 안 써도 됩니까? 그것도 아니면 빨아서 써야 됩니까? 요즘 마스크 구하느라고 국민들 정말 돌아가시겠는데요. 도대체 누구 말을 들어야 합니까? 중앙방역본부 또 식약처장 말도 또 다릅니다. 마스크 꼭 써야 된다고 아파트 입구, 엘리베이터, 길거리 현수막, TV 광고까지 하고 공공기관들 마스크 안 쓰면 출입도 안 되는데 마스크 모자라고 국민들이 발 동동 굴리니까 마스크 안 써도 된다. 이게 뭡니까? 마스크 대란. 대통령이 거의 한 달이 지났어야 지금 마지못해 딱 한마디 사과했습니다. 숨길 수 없이 지금 연일 마스크를 사기 위한 사투, 수백 미터 늘어선 줄, 마스크가 사람 잡는다는 이 아우성들이 청와대에 물론 보고는 되겠지요. 그래도 끝까지 중국의 마스크를 전국 지자체들이 모두 합쳐서 수십만 장밖에 안 보냈다. 믿습니까? 국내에도 사망자가 나오고 확진자가 빠르게 늘어나면 당연히 정부는 대비해야 되는 것은 상식 아닙니까? 이보다 더 큰 인재가 어디 있습니까? 우리나라 마스크 공장 중국인들이 와서 몰빵을 했습니다. 6억 개가 중국으로 넘어갔다, 3억 개가 갔다 말이 많은데요. 어쨌든 수억 개라고 언론 보도도 있었고 중국으로 다 넘어간 건 분명합니다. 2월 25일 대통령이 직접 마스크 부족 곧 바로 풀린다고 했고요. 우리 수요를 감당하기 충분한 생산 능력도 있다고 했습니다. 2월 28일에는 여야 사당 대표까지 만나서 내일이나 모레 주말 지나면 효과가 있을 거라고 정부를 믿어달라고 했고, 그런데도 지금 3월이 한참 지났는데도 아직까지 오리무중입니다. 조국뿐 아니라 지금 정부 고위공직자 대통령까지 모두 거짓말쟁입니다. 입만 열면 거짓말입니다. 청와대 참모들이야 문재인이 한마디 하면 입에 혀처럼 움직이겠지만 마스크 제조 민간기업들 벌써 중국과 계약하고 성금도 다 받았는데 이 탁상 행정에 지금 국가 시스템이 완전히 마비되었습니다. 청와대가 여태껏 모든 국가 시스템을 청와대가 전부 장악하고 움직이다 보니까 정부 부처들은 청와대 눈치 보면서 명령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전문가도 필요 없고요. 마스크보다 저는 오늘 더 중요한 더 근본적인 문제 하나 더 짚고 가겠습니다. 대한민국 이 미세먼지 중국에서 넘어온다는 거 동의하지 않는 국민 있습니까? 중국 인구가 13억으로 대략 보는데요. 자기들도 자기 나라 인구가 얼마인지 모르는 나라입니다. 지금 제주도에 불법 체류 중인 중국인 수백 명이 코로나19 때문에 돌아간다고 하는데요. 수도권을 포함하면 불법 체류 중국인 훨씬 많을 건 분명한데 미세먼지 넘어오는 것도 못 잡는데 코로나19 이 바이러스 가지고 들어왔던 수십만 중국인 또 불법 입국자들, 제3국을 통해 들어온 중국인들 과연 안전했을까요? 확진자들 추적은 제대로 되었을까요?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요. 신천지에 지금 다 뒤집어 씌우고 중국인 입국 전면 금지 안 한 게 화근이었다, 잘못됐다, 끝까지 신 안 합니다. 밝혀지면 정권 끝장날 걸 알고 있거든요. 두렵겠지요. 이쯤 되면 공무원들도 말 안 듣습니다. 안 움직이고요. 누가 이렇게 만들었습니까? 또 다른 폭탄 선언이 저는 또 나올 수 있다고 봅니다. 식품 사재기 안 하는 것만 해도 지금 우리 국민들 정말 대단합니다. 문재인 좌파 정권, 헌법재판소도 우리 편, 행정부도 우리 편, 윤석열만 빼면 검찰 법원도 우리 편, 총선만 이번에 하면 자기 세상 된다고 생각했겠지요. 거의 다 됐는데 이 바이러스가 발목을 잡았습니다. 예전 같으면 신천지 총재 이만희 시계가 박근혜 시계다 이렇게 하면 로고도 비슷하다 이러면 국민들이 맞네 하면서 SNS에 막 퍼날랐을 텐데 자기들 뜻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이번에는 그 기획하는 놈들 씨도 안 먹힙니다. 신천지가 죄가 있으면 죄가 있는 대로 책임을 물으면 됩니다. 신천지와 미래통합당 또 박근혜 엮어서 언론까지는 이번에도 잘 몰고 갔는데 예전 같지 않거든요. 그리고 유시민, 공지영 이 나팔수들도 다 동원했는데 약발이 안 먹힙니다. 북한 행사 때 보면요, 길에서 꽃 들고 광신도처럼 뛰는 사람들 좌파 문파들이 딱 그 짝인데 국민이 동조 안 하니까 어쩝니까? 오죽했으면 이 정권 출범의 1등 공신이었던 그 김종인 씨가 문재인 정권은 패거리 공화국이다 이렇게 진단했을까요? 코로나19 대응을 위해서 지금 31조 원이 넘는 세금도 투입된다고 합니다. 우리가 우리 마음대로 돈 찍는 나라입니까? 10조 3천억 규모의 적자 국채도 지금 또 발행한다고 하는데요. 국가 채무 비율이 위험 마지노선인 40%를 넘어서 41.2%까지 올라갔습니다. 전 세계 90개가 넘는 나라에 입국을 제한한다는 통보도 받았고요. 천문학적인 국가 경제 손실, 이게 1년, 2년에 치유되겠습니까? 이제 국가가 무감염이다, 우리 기업인들 괜찮다 하면서 인증서를 발행해 준다 해도 외국에서 못 들어오게 합니다. 출장도 마음대로 못 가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재벌 공격, 또 기업 옥죄기, 과태료 스티커 남발해서 세수를 메우려 하겠지만 정말 어이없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예전에 해외여행 자유화 이후에 우리 국민들 공항 면세점에서 초콜릿 다 털어간다고 비아냥거리는 외신 보도도 있었는데요. 코로나19로 딱 그 신세가 지금 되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지금 국민들은 우울증, 무기력병을 앓고 있는데 이제 그만 내려오시지요. 정치인문학 김종상이었습니다.
Ich grolle nicht, und wenn das Herz auch bricht, ewig verlorenes Lieb, ewig verlorenes Lieb, ich grolle nicht, ich grolle nicht.